천도. 안녕하세요. 저 이거 넣어주세요. 잘 넣어요. Thank you. 으랴. 도넛은 100, 100도가 있었나? 그치? 도넛 천도.
뭐 한 개에 3불이야?
아니, 파운드, 파운드. 몇 개 담으면 그 가격 나올 거야. 제 열무. 파. 되게 두껍다. 되게 두꺼워. 1곱씩 떡집? 아, 이거 계속 먹다가 이게 제일 낫었어, 로컬 거 중에서. 그랬다가 칠갑 갔다가 세일 안 해.
이거 2불인데 이거는?
솔직히 거기서 거기잖아, 그지? Product of Korea야. 두 개 사놔야겠다.
이게 길이에요, 엄마?
두 개. 신기해, 여름에 이게 땡기는 게, 그지? 잠깐만요. 3개에 799입니다. 싸지? 3개 799 어때? 싸? 꿀꽈배기.
제일 잘 나간다.
그래요? <laughs> 알겠어요. 꿀꽈배기 3개. 뭐요?
없어요.
그것도 확인해야 돼요?
그만큼 많이 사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 괜찮아요.
없어 없어. 빈통이야.
다 나갔대. 깝, 9, 599. 화이트? 저 화이트! 이거 20불 98. 한국에서 이게 8개 들어있는 거야. 8인분, 8인분. 그래서 이 가격인 거야. 대박이지. 초코 화이트. 골라요? 안 먹을 거야? 그럼 나 화이트 먹고 너 먹지 마. 진라면 2개. 2개. 지금 일로 오세요. Medium hot. 지금 매운맛 한번 먹어볼래나? Hot? 카레? Medium hot?
Yes.
999. 이거 하나 사야 돼.
이게 그 캡틴 그거 해야 돼.
이거 사고, 그리고 떡볶이. 핫도그. 치즈 핫도그.
이게 확실히 맛있는 거 같아.
이거. 지우야, 이거 담아줘. 치즈 핫도그. 우리 옥동자 하나씩 먹자. 어? 옥동자 하나씩.
엄마! 있잖아.
마침 세일 2배 사과식초 698.
더운 여름엔 뭐다? 비빔면 있어서 비빔면이랑 지난번에 골뱅이 먹은 거 있어서 오이랑 넣어서 비빔면 만들어 먹으려고. 전화 통화하면서 만드느라 오이, 골뱅이, 김가루 넣고 저는 참기름, 설탕, 식초 조금씩 더 넣어줘요. 버무려 보겠습니다. 해질 때 온 적은 처음이다. 늘 낮에 왔는데 해질 때 온 적은 처음이네. 안 덥고 좋네, 그지? 털 관리 진짜 잘했다, 그지? 우와, 어머머머머머.
그래야지 나온 거지.
그치, 여기 그래가지고 나왔지.
Wait, is that one that like on the beach? Like when they're <laughs> he lives in
어때?
얘는 엄마 털 봐봐.
거칠거칠 오줌 싼다, 오줌 싼다. 어휴, 삐삐한다.
여기서 나오네?
거기 있나봐.
뭐 샀어?
아니, 상 탔나?
뭐 샀어?
저기 저렇게 배지 단 게 상 탄 거 아니야? 우와.
왜?
얘네도 밥 먹는 시간인가?
얘는 빨가네.
얘네는 다르다. 털이 많다. 아까 걔네보다. 그지? 오! 오, 엄청 커. <gasps> 우와. 우와, 진짜 커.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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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그치? 조용히 하라고? 알았어. 제가 두 번 탔지? 저 사람이 깜빡하고 안 내려줘가지고. 좋았어?
어.
와, 너무 예쁘다.
South Asian dance team perform, Craig the musician, magician, not the musician, that easily comes out of my mouth. Silver Diamond Line Dancers, the
아, 얼마 만에. 짠!
이걸로요?
네.
아, 그럼.
운 좋았다. 자리 없어. 줄은 진짜 길고.
여기 1시간 반만 설 수 있네.
신기하다. 이거 그거지?
메밀국수, 메밀국수.
어. 이건 뭐야?
명란 아니야? 아, 마인가 보다. 마?
마란 명란이랑.
어.
되게 꼬셔. 고수 파티네, 고수 파티야. <laughs> 이거 봐봐. 고추. 갑자기 내 거 되게 맛없어 보이네.
없는 부분으로 드셔보세요.
아니, 괜찮아요. 이거 드셔보세요. 비주얼은 이래도?
안 땡깁니다. <laughs> 일단 지금 배가 안 고파요.
그지, 그지. 면이 쫄깃쫄깃해. 먹어봐. 아들이 떡꼬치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떡 사사가 비엔나 소시지랑 해서 이렇게 지금 후라이팬에 굽고 있어요. 소떡소떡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소스는 고추장, 간장, 맛간장, 케찹, 설탕 좀 넣어가지고 참기름 좀 넣고 끓이고 있어요. 조금 소스가 좀 끓여서 쫄아야 맛있으니까 뭐래. 소시지가 터졌어요. 비엔나 소시지라 그런가? 응. 팍팍 터졌어. 손님, 떡꼬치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옷 안 들리게 여기다 이쪽에다 대놓고 먹어.
꽃이 예쁘니까 샷으로.
바닥이 진짜 별로네요.
준비하셨습니까?
근데 이게 이 모양은 아니에요.
아, 바뀌어요.
약간 코너진 모양인데 얘는
아.
이쁘다.
sandalwood rose, 이거 아시는 거.
예쁘다.
이거는 마호가니, 이거는 eggnog, 이거 약간 헤이즐넛.
마오가니.